일단 왜 검사들이 저렇게 보완 수사라도 달라라고 하냐면 이 부분의 역사적인 접근을 하겠습니다.
기간에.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개혁 실패한 이유는 제도 개혁을 안 하고 믿었죠. 검사들. 정치적 중립을 주면 스스로 자정할 것이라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아.
그런데 정치적 독립을 줬더니 개혁에 동참하는 게 아니고 개혁에 저항했어요. 대통령한테 저항했어요. 그래서 꿈이 무너졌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노무현의 무너진 꿈을 이루려고 해서 철저히 제도 개혁을 하려고 했어요. 이번에는.
네.
그중에 하나가 바로 검경 수사를 분리시켰어요. 검경 수사권을 분리시켰다고요.
네.
그런데 이거를 한동훈이가 어떻게 했어요?
그 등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6대 범죄라도 너희들이 검사 그래. 전문성 있지. 6대 범죄 수사해라고 했더니 그것을 시행령, 법률이라는 것은 제도를 만드는 거고 시행령은 그걸 구체화시켜야 되는데 시행령 가지고 장난쳐가지고 법률을 다시 늘려버렸어요.
늘려버렸죠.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강제수사 독점권을 가지고 있으면 검사 그만둔 선배들이 수십억 수백억의 돈이 되는 거예요. 그 권력이 바로.
그렇습니다.